오늘의 주제는 AGM 배터리를 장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AGM 배터리는 Absorbent Glass Mat 배터리를 의미합니다. 영어 그대로 의미를 번역하면 유리섬유 매트를 소재로 사용하는 배터리입니다. AGM 배터리의 특수유리 섬유 매트는 전해질 용액을 흡수하고 유지하는 밀폐형 축전지의 일종입니다. AGM 배터리의 전해질 용액은 배터리의 납판 사이에 끼워진 이 매트에 의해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이 설계는 기존의 납 축전지에 비해 더 높은 전력 밀도와 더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AGM 배터리는 일반적으로 자동차, 해양 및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신뢰성, 낮은 유지보수, 진동 및 충격에 대한 저항성 때문에 AGM 배터리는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또한 짧은 시간 동안 높은 수준의 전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엔진 시동 및 수요가 많은 전기 시스템에 전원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매우 이상적인 배터리로 꼽히고 있습니다. AGM 배터리는 현재 자동차에 사용되는 배터리 중 가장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과거에 사용하던 배터리에 비해 성능이 매우 강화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AGM 배터리는 내부에 유리섬유로 만들어진 분리판을 사용하여 내부의 저항성을 낮추고 에너지 전달률을 높였습니다. 단, 생산 단가 및 기술 비용이 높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명이 길고 충전 시간이 짧으며 저온 시동 능력이 좋기 때문에 대부분의 차량에는 AGM 배터리가 장착되고 있습니다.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고자 다양한 자동차 제조기업은 배출가스 국제 표준 규격에 맞춰 차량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충족시키기 위한 첫 번째 시스템이 바로 ISG, Idle Stop and Go입니다. 2014년 기준으로 생산된 모든 차량에는 ISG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와 동시에 AGM 배터리를 장착하게 됩니다. AGM 배터리는 ISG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의 연속적이고 반복적인 시동을 견딜 수 있게 개발된 고성능 배터리입니다. 차량 정차 시 엔진을 강제로 정지시키고 메인 배터리가 전력을 공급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연료 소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한 부품입니다. 이 때문에 낮은 기온에 추운 겨울이 오면 방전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합니다. 하지만 AGM 배터리는 높은 CCA, Cold Cranking Ampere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온에서의 시동성이 우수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만약 동일한 조건에서 AGM 배터리와 일반 배터리를 비교한다면 AGM의 수명이 더욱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GM 배터리의 내부는 유리섬유 매트로 제작된 분리판이 사용되며 전해액이 흡수되어 있어서 내부 저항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배터리 자체는 거의 완벽하게 밀봉되어 있어서 외부로부터 충격이나 압력이 가해져 파손이 발생해도 전해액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아 2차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에서 매우 훌륭하며 특수 제작된 배터리이므로 일반 배터리에 비해 가격이 비싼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다는 이유로 IS 기능이 탑재된 차량에 일반 배터리를 장착하게 되면 급격하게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AGM 배터리가 장착된 차량은 무조건 동일 배터리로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
ISG 시스템을 그대로 번역하자면 stop and go 혹은 auto stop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는 환경오염으로 인해 기상 이상 현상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모든 분야에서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 엄격한 규제와 단속, 그리고 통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종 또한 이 환경오염에서 절대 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자동차는 배출가스 국제 표준 규격에 맞추기 위해 자동차 생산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인력과 비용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Stop and go 시스템의 궁극적인 목표는 배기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Stop and go는 자동차가 주행을 하다가 잠시 정차하는 상황에서 차량의 시동을 강제로 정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신호대기나 볼일을 보기 위해 잠깐 정차하게 되면 시동을 껐다가 출발하게 되면 다시 시동을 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점은 불필요한 공회전을 유도하여 배출가스를 줄이고 더불어 연료절감 효과까지 얻게 됩니다. 실제로 stop and go 기능이 탑재된 차량과 탑재되지 않은 차량을 비교해보면 배기가스 배출이 매우 적어 매연이 적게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로 인해 연료 낭비까지 없어져 연비까지 상승하는 효과를 보게 됩니다. Stop and go 메커니즘에서 가장 열심히 작동하는 부품이 바로 스타트 모터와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ISG 차량을 운행하다 보면 스타트 모터와 배터리의 소모 주기가 좀 더 빠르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Stop and go 기능이 탑재된 차량에서는 그만큼 스타트 모터와 배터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ISG 시스템에서 자주 작동하는 몇 가지 부품은 훌륭한 내구성과 긴 수명을 필수적으로 지녀야 합니다. AGM 배터리가 개발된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stop and go 기능을 사용하는 차량은 무조건 일반 배터리가 아닌 AGM 배터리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AGM 배터리는 전기를 많이 소모하는 하이엔드 및 고급 연료 효율 차량을 위해 업그레이드된 부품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은 기존의 표준 배터리인 습식, flooded 배터리보다 최대 3배 이상 긴 배터리 수명을 지닙니다. 또한 배터리가 운동 성능을 내는 수명 동안 우수한 성능을 차량에 공급합니다. AGM 배터리는 진동 저항성이 뛰어납니다. 배터리 자체는 완벽하게 밀봉되어 있어서 내부 누수가 절대 발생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배터리는 배터리액을 보충하여 유지보수가 필요했지만 AGM 배터리의 경우 유지보수가 필요 없습니다. 기존 배터리와 비교해보면 더 좋은 순환 성능을 제공하고 가스 발생 및 산 누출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안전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배터리 내부에 장착된 유리섬유 매트는 배터리에서 모든 산을 흡착하여 높은 순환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만약 배터리의 수명이 다하면 특별히 배터리액을 보충하거나 하는 행위가 필요 없기 때문에 단순 교환만이 필요한 항목입니다. AGM 배터리의 주요 특징은 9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높은 전기 부하 처리. 두 번째, 빠른 재충전 및 수명 연장.
세 번째, stop and go 응용 분야의 적합. 네 번째, 표준 습식, flooded 배터리보다 3배 긴 수명. 다섯 번째, 진동 저항이 우수함. 여섯 번째, 누출 방지 및 유지보수가 필요 없음. 일곱 번째, 높은 장착 유연성. 여덟 번째, 높은 시동 동력을 위한 power frame grid 기술 탑재. 아홉 번째, 험한 기후 및 까다로운 조건을 위한 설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AGM 배터리의 장점으로는 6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높은 CCA로 저온에서의 시동성 및 배터리 운동 능력이 우수하다. 두 번째, 배터리가 파손되더라도 전해액이 외부로 유출되거나 흐르지 않는다. 세 번째, 연료 소모량을 줄여 연료 절감 효과를 보며 연비가 좋다. 네 번째, 진동 저항 및 외부 충격에 강하다. 다섯 번째, 배터리 사이클 충전 용량이 납 칼슘 배터리보다 3배 높으며 수명이 길다. 여섯 번째, 유지보수가 매우 간단하며 심방전이 줄어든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AGM 배터리의 단점으로는 동일한 사양의 배터리와 비교했을 때 가격이 매우 비싸다는 것 뿐입니다. 배터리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고 많이 사용하는 standard 배터리로 SLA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에스터 직조포로 배터리 성능을 업그레이드시킨 EFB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최종적으로 유리섬유로 된 분리판을 사용하여 성능을 높인 AGM 배터리가 있습니다. 소개한 배터리는 발전 단계의 순서대로 나열했으며 EFB와 AGM의 경우 ISG 기능이 탑재된 차량에 주로 필요한 업그레이드 버전의 배터리입니다. 오늘은 AGM 배터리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모든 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 가능하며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면 각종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제가 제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cause I've been energy from 2 minutes away. I think I got music I can share it with today. I'm you. Don't come far, don't come far, don't come far, don't you come far.